안녕하십니까, 감성공구입니다. 이번에는 그 써클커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전동공구 앞에 여러 가지 이제 많이 이제 달 수가 있는데, 그 중에도 이제 원을 이제 뚫을 일이 있는데, 목재나 이제 철 쪽이죠. 요거는 이제 목공용입니다. 철은 또 따로 나오고, 그래서 이제 나무에 그 원을 뚫을 때 보통 뭐 홀카타, 바이메타 홀카타 이렇게 이제 많이 뚫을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그거 같은 경우에는 뭐 30mm면 30mm 밖에 못 뚫고, 그렇죠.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30에서 이제 120mm까지 원을 이제 조정해 가면서 이렇게 이제 뚫을 수가 있다. 이제 제일 짧을 때가 이제 여기에 15니까 원으로 돌리면은 이제 30mm죠. 그래서 요거가 이제 120mm까지 이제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제 뚫는다, 이제 이 말입니다. 그래서 뭐 사용법은 이제 간단한데, 여기 오픈 이렇게 close lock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원하는 자기 그 원을 이제 정한 다음에 요거를 이제 락 이제 잠그면 됩니다. 잠궈 가지고 이제 단단하게 이제 잠궈서, 예, 이렇게 전기 드릴에 여기 이제 이게 보니까 한 9.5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13mm 척에는 이제 충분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척에다가 이제 물려 가지고 이제 그걸 하면 됩니다. 이렇게 구멍을 뚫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목공용을 이제 사봤는데, 이제 가격대는 지금 이게 그 8,000 몇백 원입니다. 이렇게 8,000 몇백 원이고, 예, 이런 저 기준점을 잡아 가지고 이렇게 이제 뚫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그 공장에 이제 의뢰 받았던 거는 이런 EVA거든요. 이렇게 그 EVA인데 그 이제 뭐 쿠션이 있는 거죠. 여기 이제 와샤에, 요런 와샤에 밑에 EVA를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달아가지고 이제 쿠션을 이제 뭐 충격 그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그 의뢰를 받았는데, 원래 이걸 여러 막 수 양이 많으면은 이제 목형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의뢰를 하면, 공장 의뢰를 하면 되는데, 뭐 소량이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직접 만들어 가지고 이제 공장에 납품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이 뭐 이제 환펀치 요런 거죠. 환펀치로 이제 망치로 두들겨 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하고, 이런 그 이제 전기 드릴용, 예, 이 환펀치입니다. 이렇게 요 기능은 이제 똑같은데 그 전기 드릴에 꼽아 가지고 이렇게 이제 환펀치 용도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는 22파이까지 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그 짧은데 그 여기 내경에 이제 그 10mm 대와샤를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내경은 요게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원 구멍을 한번 이제 뚫어 볼까 합니다. 이제 한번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한번 뚫어 볼게요. 예, 이렇게 이제 뚫어 봤는데 제가 여러 번 뚫어 보니까 요 면이 이제 깔끔하게는 안 나옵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 가지고 한 펀치를 뚫었을 때는 이제 깔끔하게 나오는데, 여기 일단 한 번 더 뚫어 볼게요. 고속으로 하면 완전 찢어버리고 3T 그 EVA라 가지고 너무 얇아서 저속으로 해가지고 뚫어야 되는데, 예, 면과 이렇게 좀 면이 좀, 저는 이거를 쓰는 게 아니고 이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조금 그런데 요 면은 뭐 비교적 좀 깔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뭐 이런 거를 한번 망치로 한번 뚫었을 때는 예, 이것도 조금 뭐 이렇게 뭐 그래 깔끔하진 않는데, 그 전기 드릴, 환펀치용 그걸 한번, 예, 요거는 이제 전기 드릴용 이제 환펀치입니다. 이렇게 가운데로 이제 일단은 샘플이니까 맞춰 가지고, 예, 그 요면은 되게 이제 깔끔하게 나오죠. 환펀치 전동 드릴 했을 때. 예, 요면은 아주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주인공 써클 커터인데, 그 써클 커터로 이제 MDF 합판을 한번 뚫어 볼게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깔끔하게 뚫혔습니다. 이렇게. 예, 깔끔하게 뭐 잘 뚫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써클커터, 예, 요거는 뭐 이제 카바는 없는 제품인데, 이제 카바를 이제 장착된 거는 이제 먼지도 이제 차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목공용, 이제 뭐 철공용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의 이제 가장 특징은 이제 홀카타 구멍을 조절할 수 있다. 요거 하나로 bimetal 홀카타는 사이즈별로 다 사야 되지만 구멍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사용한다면 조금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데, 이 원은 이제 깔끔하게 이제 뚫힌다. 요런 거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이제 전동공구 앞에 이제 다양한 이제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거를 이제 뭐 나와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한번 또 소개해드리는 또 시간도 한번 갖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22파이 이제 요거를 또 사가지고 가운데 요거를 이제 잘 뚫혔기 때문에 요것도 22파이, 예, 이렇게 사가지고 납품하면 되지 않을까 이제 싶습니다. 이제 와샤 쿠션, 예, 요것도 뭐 요런 것도 뭐 그 공장에서도 필요하다. 이제 요런 거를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감성공구 끝.